대일아, 아침 일찍 일어나라. 빨리 또 이거.
네, 알았어요. 네, 알았어요, 아빠.
너 성경 말씀도 읽어야 한다.
읽을게요.
그리고 저기 또리하고 잘 사이좋게 놀아야 돼야. 알았지? 알았나?
네!
그 태일이는 지금도 성경 공부하고 있을 끼요. 대일아, 나하고 좀 놀자. 공부 좀 그만하고.
저 성경 공부 읽어야 돼요.
참, 공부는 조금 조금 하고 놀면 되는지 무슨 마마 공부를 하라 그러냐. 빨리 빨리.
안 돼요. 다 읽으면 5,000원을 받아요.
저거 깍쟁이구만. 돈 받으려고 아빠한테 돈 벌려고 공부하냐? 아이고, 예수 믿으려면 그렇게 믿으면 안 되는겨. 알았냐? 돈 안 받고 공부를 해야지.
왜 네가 그런 명언을 하냐?
너의 예수 믿는 거냐 돈 벌려고 하는 거냐? 알았냐?
당연히 예수 믿는 거지.
그러면 돈 받지 말아야지. 공부야 공부. 예수님은 나의 구주. 알았어? 예수님이 나의 구주고 아담이 죄를 지가지고 예수 믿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냐? 모르냐? 공부한다면서.
당연히 알지.
으이그, 예수나 잘 믿어라. 대일아, 공부 좀 했냐? 어쩌냐?
좀 했을 거예요.
좀 하다니 많이 해야지. 대일이요, 돈 아빠한테 돈 받으려고 공부한대요.
내가 언제?
내가 돈 받는다고 돈은 받는다고 그랬잖아.
안 그랬어?
대일아, 그러면 안 된다. 예수님이 너를 속죄해 주셔서 너를 구원했는데 돈으로 하면 안 된다. 돈 받고 예 한다고요, 로로로로야? 요상한 소리네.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데 돈 받고 예수 믿는다고? 오로로로로로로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. 누가 그러던가? 돈 받고 예수 믿는다고? 이상한 소리만 한단가? 저 대일이가 자기 아빠한테 돈 받고 성경책 읽는다고 근디야. 빨리 대일 나와.
안 그랬어요.
안 그랬어요. 잘못했어요. 그러면 그렇지. 예수 믿는 거는 돈 받고 믿으면 안 돼. 그러지, 그러지. 누가 그런단가? 그럼 그렇지. 예수님 믿는 거는 돈 받고 하면 안 되지. 아유, 이거 참말로 이상한 소리들만 하고 있네. 아, 우리 대일이가 돈 받고 예수 믿는다고? 그러면 안 되지. 우리 대일이는 그런 사람 아닐 거요.